오, 오, 우와. 오. 완전 세다.
그렇지. 그렇게 하면 많이 잡혀.
어?
다친다, 다친다, 다친다.
아이고, 잘할 수 없다.
안아야 좀
자,
아니야,
오, 키워줘야지. 아빠, 아,
아이고.
하품한다.
잠은 오는데.
오,
이야, 오.
오,
야, 너 보기가 몸이 유연하네.
둘 다 다니는가 봐.
엄마야, 어이구.
네, 둘 다 다니고 있어요.
오.
아주 좋은 현상이다, 그는.
어.
Impostor 게임 하기로 했잖아요. Impostor. 당신은 impostor입니다. 제가 impostor입니다.
아기 귀엽지?
여기 있어.
예. 수면이 카메라에 좀 안 나오게 해줄래?
어, 알았대. 미안하대.